안녕하세요, 램블이에요. 고단백 순두부 계란 요리 만들어 볼게요. 순두부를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려줄 거예요. 순두부에서 나온 물을 따라주세요. 간수를 좀 빼고 요리하면 더 좋아요. 순두부를 잘라주세요. 순두부를 접시에 펴주세요. 소금 넣고 풀어놓은 계란물 절반만 부어주세요. 달군 팬에 기름 두르고 그대로 넣어주세요. 두부 자리를 좀 먼저 잡아주고 남겨놓았던 계란물을 모두 넣어주세요. 이제 중불에서 익혀줄 거예요. 두부 위에 깻가루를 뿌려주세요. 깻가루를 넣어주면 계란 특유의 맛도 잡아주고 더 고소하게 먹을 수 있어요. 팬을 좀 흔들어서 계란이 골고루 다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. 계란이 80% 이상 익으면 접시로 다시 덮어주고 뒤집어 줄 거예요. 다시 조심해서 계란을 올려주세요. 계란이 이제 다 익었어요. 한번 흔들어서 밥 없이 간단한 아침 저녁으로도 좋아요. 꼭 만들어 보세요.